집안일 진화론. 옛날 방식과 요즘 방식 그 놀라운 차이. 황당한 가짜 이야기 말고 요즘 가족들의 진짜 살아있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여러분, 50년 넘게 해오던 집안일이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평생 자부심을 가지고 해온 살림 노하우가 이제는 박물관에나 가야 볼 수 있는 골동품 취급을 받고 있었어요. 요즘 집안일은 말이죠. 로봇 청소기가 알아서 돌아다니고 건조 기능이 있는 세탁기, 심지어 음성인식 가전제품까지. 공상과학 영화 아니고 이게 바로 2025년의 집안일의 현실입니다. 지난주 막내 며느리 집을 방문했습니다. 부엌에 들어서는 순간 눈을 의심했어요. 터치스크린이 달린 냉장고, 자동 센서가 있는 수도꼭지, 음성으로 작동하는 전등. 내가 아는 그 부엌이 아니었습니다. 설거지를 도와주려 했더니 며느리가 당황하며 말렸어요. 식기세척기에는 그릇 넣는 규칙이 있다면서 각도와 위치가 정해져 있다고 설명하는 겁니다. 50년 넘게 설거지를 해온 나인데 그릇 넣는 방법을 새로 배워야 한다니. 그 순간 정말 시대에 뒤처진 사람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행주 대신 키친타올, 걸레 대신 물티슈를 사용하는 모습도 낯설었죠. 돈이 아깝지 않냐고 물었더니 시간이 더 소중하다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맞벌이 부부의 현실을 생각하니 그 말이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충격을 받은 후 동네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손주들에게도 물어보며 나름의 조사를 해봤습니다. 세대별로 집안일 방식이 천지 차이였습니다. 60, 70대, 시니어 세대. 우리 세대 중에는 여전히 손빨래를 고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 속옷은 손으로 빨아야 깨끗하다는 믿음이 강하죠. 친구 영자는 지금도 빨래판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기계가 사람 손만 하겠어? 라는 게 그녀의 지론이죠. 40, 50대, 중년 세대. 이들은 다양한 기능의 가전제품을 사용하지만 여전히 시간 부족에 시달립니다. 드럼 세탁기, 건조기, 식기세척기를 모두 갖췄지만 시간이 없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일과 가사를 병행하느라 지쳐있는 세대입니다. 20, 30대, 젊은 세대. 코인 빨래방을 애용하고 배달음식과 밀키트로 식사를 해결합니다. 집에 세탁기를 두지 않는 1인 가구도 많습니다. 일주일치 빨래를 모아 한 번에 처리하는 효율성을 추구하죠. 계산해보니 우리 세대는 하루 평균 68시간을 집안일에 썼습니다. 반면 요즘 젊은이들은 한두 시간 정도만 할애한다고 합니다. 남은 시간은 일이나 자기개발에 투자하는 거죠. 저의 옛날 집안일 방식은 말이죠. 시집온 1978년 그때의 하루는 새벽 5시에 시작됐습니다.
겨울엔 4시에 일어나 아궁이에 불을 지폈죠. 나무 쌓는 방법에 따라 불길이 달라져서 이것도 하나의 기술이었습니다. 가마솥 밥짓기는 특히 어려웠어요. 물 조절을 잘못하면 질퍽한 진밥이 되거나 설익은 밥이 되곤 했죠. 시어머니께 수없이 혼나며 배웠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겨울 빨래는 고행이었습니다. 개울가에서 빨래판에 비비고 방망이로 두드리며 손은 갈라지고 터졌죠. 시아버지 작업복의 기름때는 잿물에 삶아야 했는데 양잿물 만드는 과정만 하루가 걸렸습니다. 청소는 빗자루와 걸레가 전부였지만 마루는 기름걸레로 매일 닦아 윤을 내야 했고 장판은 조심스레 다뤄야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김장철에는 배추 100포기가 기본이었고 온 동네가 품앗이로 도왔습니다. 김장똥 묻는 일도 큰 공사였죠. 그때는 집안일이 곧 생존이었습니다. 요즘 집안일 방식도 소개해드릴게요. 큰 며느리 집에서 목격한 현대식 집안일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커피 머신은 예약 기능으로 아침마다 자동으로 커피를 내립니다. 진하기, 우유 첨가 여부, 다양한 메뉴를 버튼 하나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처음 봤을 때 신기하긴 했습니다. 스스로 구석구석 청소하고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최신 모델은 물걸레질까지 한다니 놀랍습니다. 스마트 세탁기는 스마트폰 앱으로 작동하고 세제 자동 투입에 남은 시간 알림까지 보냅니다. IoT라는 기술로 모든 가전이 연결되어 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기름 없이 튀김을 만들고 인스턴트팟은 찜, 볶음, 압력밥까지 한 기계로 해결합니다. 새벽 배송은 밤에 주문하면 아침에 신선한 식재료가 문 앞에 도착합니다. 새로운 용어들도 소개할게요. 엄마 이거 F 한번 돌려요. 딸의 이 말에 당황했습니다. F는 에어프라이어의 줄임말이었죠. 제가 알 턱이 없죠. 미니멀 라이프는 필요한 물건만 최소한으로 소유하는 생활 방식입니다. 처음엔 살림살이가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것이 현대인의 합리적 선택임을 알게 됐습니다. 밀프렙은 일주일치 음식을 한 번에 준비해 소분 보관하는 방식입니다. 냉동 보관 기술이 발달해 가능해진 일이죠. 제로 웨이스트는 쓰레기를 최소화하는 운동인데 재활용과 재사용을 강조합니다. 일회용품도 생분해되거나 재활용 가능한 제품을 선택합니다. 스마트홈은 집안의 모든 기기를 음성이나 앱으로 제어하는 시스템입니다. 조명, 온도, 보안까지 자동화되어 있죠. 변화의 이유는 뭘까요? 깊이 생각해보니 이런 변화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리 세대 여성들은 집안일이 직업이었습니다. 남편 뒷바라지와 자녀 양육, 시부모 봉양이 여성의 역할이라 배웠죠. 하지만 현대는 맞벌이가 일반화되어 남녀 모두 경제활동을 합니다. 집안일은 효율적으로 처리해야 할 과제가 된 것입니다. 며느리의 고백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하루 10시간 일하고 와서 어머니처럼 집안일까지 하면 몸이 버티지 못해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 생활 방식도 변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했던 고된 노동이 꼭 필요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기술이 없어 어쩔 수 없었을 뿐이죠. 만약 그때도 지금 같은 기계들이 있었다면 우리도 당연히 사용했을 겁니다. 큰딸과의 대화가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맞벌이의 어려움을 토로하는 딸에게 예전처럼 나 때는 더 힘들었다고 하는 대신 어떻게 도와줄까? 라고 물었습니다. 딸은 놀라며 감동했습니다. 가끔 아이들을 봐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푸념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된다고 했습니다. 막내 며느리와도 솔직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로봇 청소기 사용을 게으름으로 오해했던 것을 사과했더니 며느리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시간을 아껴 가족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려 노력한다는 말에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생 손자는 미래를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할머니, 앞으로는 AI와 로봇이 단순 노동을 대신하고 인간은 창의적인 일에 집중하게 될 거예요. 막연하게 들렸지만 이미 현실이 되어가고 있음을 봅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하고 하나씩 도전해 봤습니다. 전기밥솥 예약 기능. 버튼이 많아 헷갈렸지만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성공했습니다. 이제는 자기 전 예약으로 아침마다 갓 지은 밥을 먹습니다. 식기세척기 사용. 처음엔 의구심이 들었지만 손 설거지보다 깨끗한 결과에 놀랐습니다. 뜨거운 물로 헹구니 위생적이었습니다. 온라인 장보기. 손자의 도움으로 앱을 설치했습니다. 글씨가 작아 돋보기가 필요했지만 무거운 짐을 들지 않아도 되니 편리합니다. 실수로 배추를 10포기 주문한 해프닝도 있었지만요. 유튜브 요리 채널 백종원 씨의 레시피를 따라하니 남편이 요리 실력이 늘었다고 칭찬했습니다. 68년 만에 처음 들은 요리 칭찬이었어요. 실패도 많았습니다. 에어프라이어로 고구마를 태웠고 로봇 청소기가 화장실 문턱에 걸린 적도 있었죠. 하지만 모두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집안일은 시대에 따라 진화합니다.
우리 어머니 세대는 물 길어 나르고 장작을 팼고 우리는 연탄을 갈고 손빨래를 했으며 지금 세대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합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을 향한 사랑입니다. 방법은 달라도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마음은 동일합니다. 손수 만든 김치든 사온 김치든 중요한 건 가족이 맛있게 먹는 것입니다. 손빨래든 세탁기 빨래든 깨끗한 옷을 입히려는 정성은 같습니다. 이제 서로에게서 배워야 할 때입니다. 시니어 세대가 배울 점. 시간 관리의 효율성, 기술 활용 능력, 완벽주의에서 벗어나기, 자기 관리의 중요성. 젊은 세대가 배울 점. 정성스러운 손맛, 절약과 재활용 정신, 계절감 있는 생활, 이웃과의 소통, 상호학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큰 며느리에게 김치 담그는 법을 가르치고 대신 인터넷 쇼핑을 배웁니다. 손자에게 된장 담그기를 전수하고 유튜브 사용법을 익힙니다. 세대 차이가 벽이 아닌 다리가 되고 있습니다. 실전 노하우. 시니어를 위한 단계별 가이드. 입문 단계. 전기밥솥 타이머 설정부터 시작하세요. 전자레인지로 간단 요리, 스마트폰 카메라와 메신저 사용을 익히고 김치냉장고 온도 조절을 배워보세요. 초급 단계. 온라인 마켓 이용, 유튜브 검색과 구독, 에어프라이어 기본 요리, 간편 송금 서비스를 도전해보세요. 중급 단계. 음성인식 기능 활용, 화상통화로 가족 소통, 병원 예약 앱 사용, SNS 계정 운영을 시도하세요. 천천히 자신의 속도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적극 받으세요. 현재 저의 하루는 이렇습니다. 6시 기상. 예약 밥솥 덕분에 1시간 늦춤, 커피 머신이 내린 커피 한 잔, 유튜브 보며 아침 체조, 로봇 청소기 작동 후 1시간 산책, 주 1회 장보기. 무거운 것은 온라인 주문, 오후 문화센터에서 스마트폰 활용 교육, 저녁은 간단히 가끔 배달 음식도 활용, 가족들과 화상통화로 일상 공유. 시간 여유가 생겨 건강도 좋아지고 취미생활도 즐기며 스트레스가 현저히 줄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우리가 걸어온 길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노고가 있었기에 오늘의 편리함이 있습니다. 자부심을 가지되 동시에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세요. 젊은 세대도 나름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서로 이해하고 배우며 함께 성장합시다. 세대별 살아가는 이야기, 대한민국 유일 세대 전문 할머니 채널. 각 세대의 진짜 현실을 따뜻하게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집안일 노하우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또 다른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